가계대출 증가세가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정부와 금융당국이 가계대출을 줄이려 하고 있지만 영혼까지 끌어모아 하는 영끌, 빚내서 투자하는 빚투는 멈출 줄 모르고 있습니다. 정부는 디딤돌 대출 등 주택구입 정책대출 금리를 8월 16일 전격 인상했습니다. 본격적인 대출 조이기에 나섰습니다. 5대 은행, KB국민은행, 신한은행, 하나은행, 우리은행, NH농협은행의 가계대출 잔액은 8월 초 기준 718조 2130억 원으로 7월 말 715조 7383억 원 이후 약 일주일 사이에 2조 4747억 원이 더 늘어난 것입니다. 가계대출의 대부분은 주택담보대출입니다. 신용대출도 급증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신용대출을 일반 신용대출과 마이너스 통장으로 나눠보면 마이너스 통장의 증가폭이 더 크다고 합니다. 주택거래 회복과 함께 주택담보대출이 1조 6,404억 원 증가했고 신용대출까지 8,288억 원 늘어났는데 그중에 마이너스 통장 증가가 5,874억 원입니다. 현재 주택담보대출 고정금리가 평균 3%에서 4% 수준인데 이 정도는 감내하더라도 집값이 더 오르고 한도가 줄어들기 전에 대출을 받으려는 수요가 몰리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9월 스트레스 DSR 2단계 시행을 앞두고 있어서 8월 말까지는 가계대출 증가세가 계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당국의 압박으로 은행들이 주택담보대출 금리를 올리고 있지만 수도권 아파트 거래량이 늘고 가격도 올라 미분양에 시달렸던 아파트 단지들이 완판되고 있다고 합니다. 수도권 아파트 매매 계약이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분양가도 계속 급등하고 있는 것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최근 1년간 서울 민간 아파트 평균 분양가는 제곱미터당 1267만 6천 원인데 1년 전 967만 5천 원과 비교하면 31.02% 올랐는데 3.3제곱미터당 가격으로 환산하면 4천만 원 이상 오른 것입니다. 디딤돌 금리는 기존 2.15%에서 3.55%였던 것이 2.35%에서 3.95%로, 버팀목 금리는 기존 1.5%에서 2.9%였던 것을 1.7%에서 3.3%로 오릅니다.
금리 인상 폭은 소득 구간에 따라 다르게 책정됩니다. 이미 대출을 신청할 경우 버팀목 대출과 디딤목 대출은 각각 0.2%포인트, 0.1%포인트의 우대금리를 제공하고 원금 상환을 빨리 하면 금리를 깎아준다고 합니다. 이번 영상 어떠셨습니까? 도움이 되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